안녕하십니까. 홍천 다시 찾아온 아침 이광재입니다. 아, 오늘은 팔봉산 등산을 했습니다. 오랜만에 아, 명산 도전단들과 함께 팔봉산을 넘었고요. 지금 팔봉산 넘어서 지금 내려왔습니다. 산에서 내려와 보니까 이렇게 강변에서 전지낚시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 오래간만에 이렇게 또 이렇게 전지낚시를 하는 모습들을 봐서 어, 더욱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게 홍천강에 팔봉산을 좀 개발을 한다는 그런 이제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홍천군에서는. 아, 이쪽에 자연 경관이 좋기 때문에 홍천을 찾아오시는 관광객들이 왜 오겠는가를 어, 좀 골똘히 생각을 하셔야 될 겁니다. 아, 산과 또 강이 이렇게 어우러진 곳이 아, 이렇게 가까이서 즐길 수 있는 부분들이 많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지역에 있는 이런 귀중한 보물들을 아, 잘 살려서 홍천의 강점으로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오래간만에 아, 홍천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만끽할 수 있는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어떤 게 진짜의 홍천의 매력인가를 한번 점검해 보는 것도 저의 임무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어, 오늘 아주 너무 어, 저 짧은 시간이었지만 굉장히 또 즐거운 시간이었고 아, 같은 아, 등산 멤버들과 아, 즐거운 시간을 보낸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어, 홍천이 아름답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아, 홍천 다시 찾아온 아침 이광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